하나, 다섯, 시계, 7, 8, 1, 2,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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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다리 쓸고 1, 2, 손등, 손등, 손바닥 훅, 7, 8, 1, 2, 3, 4, 5 and 6 and 7, 8. 당겨. 다리 찢어 딴딴딴딴. 알통알통 주먹 하나 다섯 시계. 예, 예, 예. 훗, 훗, 훗. 발톡 1, 2, 3, 4, 5, 6, 7, 8. 하나, 다섯, 시계, 7, 8, 1, 2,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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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다리 쓸고 1, 2, 손등, 손등, 손바닥 훅, 7, 8, 1, 2, 3, 4, 5 and 6 and 7, 8. 당겨. 다리 찢어 딴딴딴딴. 알통알통 주먹 하나 다섯 시계. 예, 예, 예. 훗, 훗, 훗. 발톡 1, 2, 3, 4, 5, 6, 7, 8. 하나, 다섯, 시계, 7, 8, 1, 2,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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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다리 쓸고 1, 2, 손등, 손등, 손바닥 훅, 7, 8, 1, 2, 3, 4, 5 and 6 and 7, 8. 당겨. 다리 찢어 딴딴딴딴. 알통알통 주먹 하나 다섯 시계. 예, 예, 예. 훗, 훗, 훗. 발톡 1, 2, 3, 4, 5, 6, 7, 8. 하나, 다섯, 시계, 7, 8, 1, 2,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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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다리 쓸고 1, 2, 손등, 손등, 손바닥 훅, 7, 8, 1, 2, 3, 4, 5 and 6 and 7, 8. 당겨. 다리 찢어 딴딴딴딴. 알통알통 주먹 하나 다섯 시계. 예, 예, 예. 훗, 훗, 훗. 발톡 1, 2, 3, 4, 5, 6, 7, 8.
Time. Night. Song that I me now.
Come on, just dance. One time. Night, night, song that I me now. Come on, just dance.